제대로 된 성도라면 이런 죽어 마땅한 이런 상황에서 이 은혜와 이 긍휼을 입었다면은 어디든지 가오리다, 어디든지 가오리다 항상 떠날 준비를 하면서 주님이 가라면 이리 가고 저리 가고 그게 마땅한 성도 아닙니까?
아멘.
어디서 주변에 작은 교회들 그런데 가기 싫어하고 불편한 인물을 사면서 편안하고 안락한 거, 분위기 좋은 거, 밥 맛있게 또 드는 점심때 밥을 또 맛있게 해주는 뭐 그 밥 먹으러 갑니까?
주여.
내 전도하다 보면 기가 막힌 것들이 많아요 지금.
아이고.
어디 그리고 또 뭐 교회 작은 교회 가서는 조금만 뭐 집사 장로 될 수 있는데 딱 큰 교회에서는 무슨 3천만 원, 5천만 원, 아 적금을 들어서라도 자기 형편이 어려운데 그 교회에서 그렇게 집사 되려고 애를 쓰더라고요. 그 교회 그런 게 엉터리 교회 아닌가 벌써 돈 받고 뭐 어디 그런 예배당에 그런 이 잘못되구나 나와야지 그런 게 안 다녀. 그리고 작은 교회라면 또 가기 싫어하더라고. 왜냐면 그 뻔히 안 나거든. 사람 온 데서 뭐 집사되고 뭐 그런 거 안 하더라도 뭐 집사된다 하더라도 크면은 사람 만나서 돈을 주고 하더라도 집사되면 내가 이런데 뭐 집사야, 나 장로야, 권사야.
주여.
어디서 양인가 염소인가 알고 있는 쭉진지 어디서 똑바로 하란 말입니다. 똑바로 신앙생활. 눈 뜨면 지옥에 가 있어요. 지옥에. 천국은 아무나 가는 곳이 아니에요.
엉터리 같은 것들.
삶을 보세요.
엉터리 같은 것들.
여러분 자신의 삶을 똑바로.
주여.
하나님 말씀을 똑바로 하고 말씀이 말씀되게 개인 개인이 자기가 심판주가 돼 살지 마시고 심판주는 예수님이라는 걸 분명히 좀 알아요. 분명히.
주여.
내가 심판하는 심판주가 아니다 말입니다. 나는 심판 받는 사람이단 말입니다. 알고 있는 죽정이지 양이지 염소지 그건 예수님이 아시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이 나중에 어디서 무슨 이래서 당연히 무슨 당연히 처벌 어디서요?
아멘.
그러면.